그리고 여기도 찍고.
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신용카드를 화면에 보이는 그림처럼 넣어주세요.
신용카드. 신용카드를
결제가 끝날 때까지 신용카드를 제거하지 마세요.
안 빠져.
아이, 뭐라냐.
여기 체크에다가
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다.
아니요.
신용카드 결제가 끝났습니다. 신용카드를 제거해주세요.
신용카드 제거해주세요.
장바구니를 제자리에 놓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자리 놨냐? 뺑뺑 까네. 바삭바삭하냐 안 바삭바삭하냐?
바삭바삭해.
얘는 자기 혼자 초점을 잡나? 그 아래 다 일로 지금 계속 흘리고 있거든?
어쩔 수 없어. 그리고 손에도 묻었거든.
휴지 없나? 어, 여기 뭐 있다. 근데 이거 손소독제다. 이거 손 어찌냐? 뭐 휴지 없냐? 응, 다 손으로 빨아먹어.